네, 안녕하세요. 오래간만에 영상을 찍습니다. 사실 코로나 걸린 이후에 한번 영상을 찍었던 것도 지금 편집도 안 하고 올리지도 않아서 감을 잃었어요. 물론 뭐 어마어마하게 영상을 많이 찍었던 사람은 아닌데 <laughs> 그래도 감을 한번 잃고 나니까 이게 습관을 만들었다가 습관이 없어지면 또 다시 만들기가 힘들다는 걸 또 깨달았습니다. 이렇게 영상을 또 간만에 찍는 이유는 소녀시대가 돌아왔습니다. 소녀시대의 15주년 기념 음반이자 정규 7집을 한번 언박싱 해보려고 합니다. 무려 저는 8장의 <laughs> 앨범을 구매했는데요. 그 이유는 이 포토카드 특전 때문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소녀시대 멤버들 유리, 티파니, 유나, 수영, 효연, 태연, 서연, 그리고 써니의 그 포토카드를 이제 팬 연합에서 한꺼번에 이제 앨범 장수만큼 넣어준다고 해서 저는 이걸 득템하기 위해서 8장을 모두 구매를 해 보았습니다. 일단 여기 지금 두툼하게 있는 이 앨범이 디럭스 버전이에요. 디럭스 버전이고 여기 있는 이 음반이 일반 버전인데 한번 뜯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워낙 그냥 소녀시대면 다 된다 라고 하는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앨범도 마음에 들어요. 되게 좋아하고, 아, 역시 소녀시대 앨범이다, 수록곡까지 진짜 잘 만들어져 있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냥 일반적인 분들의 입장에서는 아, 좀 팬송을 가져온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다 생각하면서 들었어요, 개인적으로는. 근데 정말 그 Forever One은 들으면 들을수록 뭔가 뭉클함을 자극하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네, 이렇게 열어봤고요. 북클릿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북클릿이 들어있고, 이번에 앨범 화보들이 다 굉장히 세련됐어요. 그래서 다양한 느낌을 줄 수 있고요. 이렇게 장식이 화려한 그런 모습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단체 포토카드가 들어있어요. 단체 포토카드 뒤에는 이렇게 멤버들의 사인이 들어있고요. 저는 이제 유리의 포토카드가 일단 나왔어요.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메시지 카드인 것 같아요. 이건 효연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구성이 되게 다양해요.
지금 보면 늘 있는 SM 광고지가 있고요. 이게 티켓이라는 의미인가 봐요. 이 코스믹 페스타라고 하는 곳에 초대하는 초대장 티켓. 이 티켓은 효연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렇게 가사집이 있는데 무슨 이제 놀이공원 소개 책자처럼 되어 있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이제 앨범이 이렇게 들어있는데 이 밑에 상자 안에 뭐가 있을 줄 알고 한번 열어봤는데 아무것도 없네요. 네, 그냥 이렇게 앨범과 앨범의 구성이 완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 얘는 스티커예요. 스티커가 있어요. 스티커도 있고 이렇게 다양한 구성품들이 들어있다는 거 있는데요. 일단 지금 8장 중에 이제 한 장 뜯었을 뿐이에요. 나머지 앨범도 한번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일반반을 한번 열어보도록 할 텐데요. 아, 그 놀라운 토요일. 놀라운 토요일은 진짜 제가 지난주에 방송이 나가고 나서 거의 조금만이라도 시간이 나면 유튜브가 됐건 티빙이 됐건 계속 돌려보고 있어요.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 방야, 어쩜 그렇게 역시 우수죠, 효연. 네, 역시 일반반에도 이렇게 포토카드가 들어있어요. 티파니의 모습이고요. 뭔가 이번에 일반반은 티파니와 인연이 맞나봐요. 엽서도 티파니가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미니 포스터가 이렇게 있나봐요. 요거에는 이제 써니의 모습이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역시 CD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오, 되게 역시 화보는 정말 잘 찍어요. 확실히 느낀 게 15년의 그 짬은 무시할 수 없다, 그런 생각이 들 만큼 멤버들이 컨셉을 정말 잘 살리고 잘 찍는다, 그런 느낌이 들어요. 사실 이 광고지도 왠지 버릴 수 없는 느낌 가지고 있어야 될 것 같은. 이번에 어떻게 보면 좀 휘황찬란하다라고 느낄 수도 있는데, 저는 이게 소녀시대와 또 이제 팬클럽 소원의 상징 색깔이다 보니까 이렇게 핑크핑크한 느낌으로 7집을 낸 게 저는 너무너무 좋거든요. 그리고 이제 오늘이 앨범 발매하고 실물 앨범 발매하고 5일차가 되는 날인데 15만 장의 판매고를 올렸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아직 집계 기간이 이틀가량 남았기 때문에 더 판매고가 나올 수도 있는데, 여튼 15주년 앨범이 나오는 걸그룹도 대단하지만 그 자신들이 가지고 있던 기록을 새로 갱신하고 있는 것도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역시 티파니가 나왔고요. 또 역시 티파니가 나왔네요. 아무래도 진짜 이제 중복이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열어볼게요. 역시 포스터도 써니. 아무래도 지금 두 개가 겹쳤는데 혹시라도 기회가 되면 팬미팅에 갈 수 있다면 가서 또 다른 중복이 나오신 분과 교환을 하고 싶네요. 근데 늘 이렇게 생각은 하는데 다가가서 저희 포카 교환할래요? 라는 말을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저는 중복이 나와도 그런가 보다 하고 좀 떠안는 그런 편입니다. 이번에는 뭔가 포장 위치가 다른 거 보니까 다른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역시 네, 티파니, 티파니, 그리고 써니, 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이게 물론 정말 정말 반가운 멤버지만 다른 멤버도 만나고 싶네요. 너무 계속 중복이다 보니까. 이제 디럭스 버전 말고 일반판을 좀 자세히 볼게요. 일단 이렇게 길쭉하게 화보 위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뒷면도 있습니다. 자, 이번에 로고가 <clears throat> 마치 예전에 그 세일러문 변신할 때 <clears throat> 차고 있는 브로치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일단 Forever One이라는 타이틀도 너무 좋은데 전 2번 트랙의 Lucky Like That 굉장히 좋아하고, 그 다음에 그 4번 트랙에 보면 빌런이라는 곡을 멤버 티파니가 작곡을 하고 수영이 작사를 했는데, 그래서 그런지 조금 더 애착이 가는 노래이고, 저는 사실 8번 트랙의 완벽한 장면이라는 노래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혹시라도 기회가 되면 한 번씩 들어보셨으면 좋겠고, 그 사진들이 많이 공개된 사진들이 많이 있어요, 이미. 그래서 미스터 택시라는 예전에 노래가 있었어서 미스터 택시를 타고 이렇게 멤버들이 어딘가에 간다라는 내용인데, 태연의 모습이고요. 네, 수영 그리고 티파니, 그러니까 각자 다 컨셉이 있는 그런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서연 그리고 효연 이렇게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보면 써니 모습이 등장을 합니다. 유리가 여기 있네요. 그 다음에 역시 이렇게 지금 원색의 색깔을 사용한 옷들인데 다들 너무너무 소화를 잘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15년차 걸그룹의 컨셉 소화력이다 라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앨범 보는 맛이 있는 것 같아요. 아, 또 같아였었네요. 그쵸? 앨범 보는 맛이 있어요. 이렇게. 네. 일단 뭐 이 정도까지만 보여드리고 <clears throat> 나머지 모습들은 사실은 소녀시대와 관련된 그 홈페이지에 이미 다 요 컨셉 사진들이 많이 올라가 있어요. 그리고 뭐 이런 코스믹 페스타라는 컨셉에 맞게 이런 모습도 등장한다는 거 보여드리고, 제가 제 포토카드와 엽서를 좀 다양하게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그건 실패했다. 여튼 15년을 함께한 소녀시대 팬은 이렇게 6장의 일반반과 그 다음에 2장의 디럭스 버전을 이렇게 해서 총 8장의 앨범을 구입했다라는 그런 소식과 함께 마지막 인사를 드리려고 합니다. 아, 마지막 인사가 이 영상의 마지막이란 뜻이었어요. 아마 또 다른 영상을 찍겠죠? 이제 다시 습관을 좀 만들려고 해요. 그러면 그동안 쉬는 기간 동안에 열심히 뭘 했냐면, 저는 운동 열심히 했어요. 운동 열심히 하고, 그렇다고 뭐 근육이 확 늘어나거나 이러진 않았는데 그래도 체지방량은 계속 감소하고 있다는 것과 조금 근력이 붙었다는 게 느껴져요. 막 뭐 이제 지금 딱 보이기에 근육이 막 만들었다 이건 아닌데, 전에는 안 되던 것들이 이제 되는 걸 보면서 그래, 근력이 조금 쌓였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그냥 앨범만 한번 뜯고 수다를 조금 천천히 떨었을 뿐인데 벌써 또 15분의 시간이 지났네요. 여러분께서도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 지금 사실 솔직히 말하면 이렇게 영상을 찍은 게 언제 업로드 될지 모르겠어요. 지난번에 이제 제가 코로나 걸린 이후에 회복하고 이런 이런 일이 있었어요 하는 걸 얼른 편집해서 올리고 난 뒤에 이 앨범 언박싱 영상도 곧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15년을 함께 할 수 있는 끈끈한 의리가 담긴 8멤버 소녀시대의 15주년 앨범 정규 7집도 많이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고, 예능 활동도 굉장히 재밌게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관심 많이 많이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행복하고 건강하고 좋은 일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